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의 평등에 대해서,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어색합니까? 잘 어울립니까? 성경에서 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같습니까? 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같진 않죠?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주님께서 이 평등에 대해서 무려 7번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이거 들으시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평등에 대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성경에서 우리가 실족했었던 여러 가지 비진리로 살았었던 것들을 돌이키게 될 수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19장 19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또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명령이니라 하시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콜론. 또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너는 네 이웃을 할 때 그 이웃 안에 부모님 들어가시죠. 그 이웃 안에 남편이 들어가고 아내가 들어가고 자녀들도 들어가고 그리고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도 들어가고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도움을 요청하는 원수들도 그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웃의 범위가 모든 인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을 그냥 우리가 어떻게 들었냐면 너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로 우리가 들은 적이 있었을 거예요. 예전에 개역성경. 그러면은 내가 누굴 다치겠으면 내 몸을 다친 것처럼 미안해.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네 자신과 같이 라고 써 있어요. 너 자신과 똑같이 사랑하라. 그거를 너 자신과 똑같이 대우해라. 대해라. 그것이 바로 평등해라. 너희들은 평등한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내 이웃이 너와 같다. 그러니 네 이웃을 업신여기지 말고 네 이웃을 너와 똑같이 동등한 관계에서 서로를 바라봐야 된다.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 똑같다. 우열을 가릴 수가 없이 똑같다. 그래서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너는 네 이웃을, 이 이웃이 모든 존재인 건 여러분 아셨죠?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너희는 똑같다. 내 앞에서 누가 우열을 가리지 마라. 잘난 척하지 마라. 교만해 하지 마라. 우리가 교만할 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게 있고 사람 앞에서 교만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아주 특별한 것처럼 행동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자, 이게 7번 나온다라는 게 큰 의미죠. 7번은 주님께서 완전히 아주 완벽하게 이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7번을 말씀하시는데, 또 마태복음 22장 39절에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 명령이었고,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니라. 자, 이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게 평등하게 대해라. 그건 아시죠? 무슨 말인지. 너하고 똑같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학대합니까? 정신이 나가지 않는 이상은 우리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요. 관대해요, 대부분. 그리고 우리 자신을 보살피죠. 그래서 우리 몸이 아니라 이제는 생각을 바꾸십시오. 우리 자신과 같이 그 사람도 필요한 것이 있으면 나누어 주고, 네가 갖는 것만큼 그 사람한테도 나누어 주고 그렇게 대우해야 되는 것이다. 그 사람의 필요를 공급할 때 네가 필요할 때 배고프면 네가 너 챙겨 먹듯이 그 사람도 배가 고픈 것 같으면 그 사람한테 먹을 것을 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만약 네가 굶주려 있으면 네 입에다가 네가 뭔가 섭취하는 것처럼 그 사람도 돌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게 필요한 거죠. 뭐 남의 짐을 지는 거, 뭐 남을 보살피고 뭐 이런 얘기 있기 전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 전에, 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있기 전에 훨씬 더 기본이 돼야 되는 게 뭐냐? 평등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고, 우리로 길을 잃어버렸던 사람이고, 그 사람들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 여전히 길을 잃어버렸지만 우리가 길을 찾은 것처럼 그 사람들도 길을 찾아야 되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뭔데 심판자처럼 우열을 가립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똑같이 서로를 높여줘라. 똑같이 대해라. 그런 의미죠. 둘째 명령, 또 마가복음 12장 31절에 얼마나 중요하면 또 강조하십니까? 둘째 명령은 곧 이것과 같으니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니라. 이것들보다 더 큰 다른 명령은 없느니라 하시매.
여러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거, 우리가 남들을 폄하하지 않고 똑같이 우리가 그들을 대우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가장 큰 명령을 지켰구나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첫째 명령이 지켜지는 것이죠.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하매. 자, 이것에 대해서 뭐 율법에 대해서 다 지켰다고 하는데, 우리가 겉으로만 하면은 사랑하는 것 같고 미워하지 않으면은 뭐 사랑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는 은연중에 사람들을 보면서 아우 저런 무식한 놈 같으니라, 그냥 덜 배워가지고 저런 행동들을 한다. 어? 참 게을러 터져가지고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또는 돈도 없어가지고 그냥 사람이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지 저렇게 돈이 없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을 폄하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부를 제대로 끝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는 빈부격차가 있는 걸로 인해서, 또는 어디 여자가 남자한테 뭐 이렇게 그 반대로 저런 형편없는 남자 같으냐고 뭐 이런 식으로 남과 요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러한 갈림 현상들 있잖아요. 남자와 여자, 또 빈부와 격차 이런 것들, 또는 뭐 세대 간의 갈등 같은 거, 또는 어느 아파트에 사느냐 이런 것들로 계속 갈라지는 걸 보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것을 그냥 박살을 내는 거죠. 정말 사탄주의적인 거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몸에 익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너무 놀란 게, 너는 내 자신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뜻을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동등하게 대우하는 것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구나. 그거를 알게 되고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게 기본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러한 마인드 자체가, 그런 마음 자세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슨 도움을 줍니까? 도움을 준다 하더라도 적선하듯이 애따 이거나 먹어라 이런 식으로는 줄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사람이나 나랑 심적으로 똑같은 상태다. 마음 자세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도움을 줄 때는 위에서 아래로 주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이렇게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거지가 아니에요. 내가 먼저 은혜를 받은 것뿐이란 얘기죠.
<clears throat> 로마서 10장 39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간음하지 말라, 너는 살인하지 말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라, 너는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너는 탐내지 말라. 십계명에 대한 열거가 계속 나옵니다. 탐내지 말라 한 것과 어떤 다른 명령이 있을지라도, 그 외에 어떤 다른 명령이 있을지라도 그것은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 안에 간략하게 들어있느니라. 할렐루야. 주님이 얼마나 평등한 걸 원하시는 건지 아시겠죠? 자녀들끼리 싸우지 말라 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업신여기지 말라. 내 잃어버린 양들이니 똑같이 나와 같은 마음을 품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런 것이 여러분 와닿아지십니까 이제? 갈라디아서 5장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부르심을 받아 자유에 이르렀으나 오직 자유를 육신을 위한 기회로 쓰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라. 그 자유, 엄청난 자유. 구원받았으니 뭘 해도 괜찮지만, 근데 그 자유를 네 육신을 위해 쓰지 말고 아직 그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을 돌보아 주어야 되지 않겠느냐. 네가 앞서 나가면 얼마나 더 앞서 나가려고 하느냐. 우린 가끔 우리 주님의 은혜를 먼저 받았다고 해서 주님께서 나를 특별히 사랑하셔서 내가 우월한 무엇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생각을 해요. 물론 여러분들은 특별한 백성이 되었습니다만 여러분이 뛰어나다고 해가지고 먼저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고 주님의 선택일 뿐입니다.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라에 대해서 강조하시면서 온 율법은 이것 즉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한 말씀 안에서 성취되었느니라 하시면서 이 평등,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들에 있어서 너희는 동의하고 내 앞에서 우월해하지 말아라. 잘난 척하지 말아라. 교만해하지 말아라. 너희가 그 사람들보다 더 교만한 마음을 품으면 나를 모욕하는 것이고 내 앞에서 교만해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좀 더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야고보서 2장 1절 천천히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고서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말라. 이 외모는 겉에 나와 있는 몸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것보다 인격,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펙, 뭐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
빈부, 지위 고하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 외모를 중시하지 말라. 만일 너희 집회에 금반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오고 또 허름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화려한 옷을 입은 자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그에게 이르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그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맞죠? 부자와 가난한 자를 편차를 두고서 대하는 거죠. 또 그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거기 서 있든지 여기 내 발받침 밑에 앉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너희가 너희끼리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느냐. 이거 하나님께서 진짜 싫어하시는 거거든요. 만민이 평등한 거란 말이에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왕국의 상속자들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주님께서 마음이 가난한 자를 찾으시는 거, 그 사람에게 믿음의 부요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 그러한 사람들, 영이 상한 자들, 마음이 가난한 자들, 그런 자를 찾으신단 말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자들의 영이 상한 자들의 특징은 대체적으로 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음지에 있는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야고보서 2장 6절. 그러나 너희는 가난한 자들을 업신여겼도다. 부자들은 너희를 학대하고 재판석 앞으로 너희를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를 부를 때 쓰는 그 존귀한 이름을 모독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을 모독하죠. 부자는 하나님이 돈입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지혜와 지식이 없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박사학위를 땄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어리석은 자입니다. 지혜의 시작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부터 시작이기 때문인 것이죠. 너희가 성경 기록에 따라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왕가의 법을 성취하면 잘하거니와. 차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부자를 업신여기지도 말아야 되는 것이죠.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똑같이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면 죄를 범하고 율법에 의해 범법자로 확정되리라. 무서운 얘기죠. 자, 여기까지가 7번에 걸쳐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우리 주님의 이 명령, 이 왕가의 법에 대한 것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동등하게 대해야 돼요.
근데 이 세상을 보세요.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학교에서나 얼마나 싸웁니까? 싸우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툼이 끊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툼을 일으키는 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들한테 모욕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욕을 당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찌하든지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동등하게 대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4장 7절 말씀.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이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너를 다른 사람과 구별되게 하느냐? 네가 가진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이제 네가 그것을 받았을진대 어찌하여 그것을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보셨죠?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은 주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잘해서 받은 게 아니에요. 아무리 우리가 날고 기어도 주님께서 안 주시면 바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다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모든 것에 만족할 수 있는 믿음도 필요한 겁니다. 적게 주시면 적게 주신 대로 감사하고, 지금 상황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열악한 상황이 있고 괴로움을 겪는다 하더라도 감사하셔야 되는 것이죠. 모든 것, 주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것도 축복 주시기 위한 순서입니다. 그런 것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내 믿음을 증진시켜 주시기 위한 주님의 훈련 과정이기 때문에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성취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돈을 적게 벌고 뭐 사업에 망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 줄 압니까? 모르는 거잖아요. 왜 그 사람을 무시하냐? 잘난 척하지 마라. 너희가 받은 것 중에 너희 스스로 잘해가지고 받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가 가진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죽는 날까지 계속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31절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만드신 분을 모욕한다고 써 있습니다. 그분을 공경하는 자는 가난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무서운 얘기죠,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때 그 사람을 존중해주고 그 사람에게 더 큰 친절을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의 다가 손가락질 하잖아요.
그럼 같이 포대기로 말아가지고 같이 팹니다. 사실 이런 걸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잘 못해요. 그러면 그 감독을 나무라기 시작해요. 그럼 막 합리화를 하면서 온 국민들이 막 국민 청원까지 하면서 감독을 잘라야 된다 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축구를 보면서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서 감독의 문제가 있는 줄 알면서도 우리는 그것을 진짜 조심해야 돼요. 동등하게 돼요. 그 사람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해서 축구 감독해서 잘하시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에 너무 쉽게 우리가 얽어매게 되는 것입니다. 죄에 빠지게 되는 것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되는 것. 국회의원들 누구누구 얘기하는 것들 맨날 텔레비전 틀었다 하면은 여야 간의 갈등이 있는 것들 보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서 그 안에서 왼쪽에 속하든지 오른쪽에 속하든지 하면서 계속 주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을 때 야당도 내 이웃이고 여당도 내 이웃인 것입니다. 주님은 차등을 두지 않고 사랑하셨단 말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귀가 짜놓은 이러한 좌우 간의 갈등 속에 왜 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율법을 어기는 자가 돼야겠습니까? 주님을 모욕하는 자가 돼야겠습니까? 오늘 정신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느껴지시는 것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야고보서 4장 11절 말씀, 이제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요. 여러분, TV는 거의 유튜브는 이제 비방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죠. 같이 읽겠습니다. 4장 11절 시작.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자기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자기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며 율법을 판단하는 자니라. 그러나 만일 네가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을 행하는 자가 아니요 판단하는 자로라. 율법을 주시는 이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께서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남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이게 어려운 말 같지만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비방하고 판단할 때 우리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비방했지만 율법을 비방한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의 완성이 뭐예요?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잖아요. 하라잖아요. 근데 그거를 비방한 거잖아요. 서로 사랑하라를 우리가 판단하고 비방한 거잖아요. 곧 예수님을 비방한 거잖아요.
맞습니까? 자기 형제를 비방하고 있으면서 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합니까? 아니잖아요. 자기 형제를 판단하면서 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팩트만 얘기하면 돼요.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는 얘기하면 돼요. 근데 사람에 대해서는 미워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잖아요. 만달란트 빚진 자가 왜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왜 죄인 취급을 합니까? 오직 심판자 되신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판단하시는 건. 정리가 되세요, 여러분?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을 행하는 자가 아니요 판단하는 자로다. 자, 우리가 평등이라는 개념을 알았을 때 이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고 이러한 죄의 습관에 쉽게 얽매이지 않게끔 됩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율법이란 말이 나오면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있느냐? 동등하게 대하고 있느냐? 그렇다면 비방하지 말아야지. 그렇다면 판단하지 말아야지. 이쪽으로 생각이 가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로마서 14장 4절입니다. 다른 사람의 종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의 서거나 넘어짐이 그의 주인에게 달려있은즉 참으로 그가 세워지리니 하나님은 능히 그를 서게 하실 수 있느니라. 지금은 아니라 할지라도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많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판단하지 말라고. 판단을 해서는 안 돼요. 주님만이 판단하실 수 있는 거예요. 판단하는 자리에 서면 우리는 실족한 자리에 쓴 것입니다. 잠언 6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주께서 이 6가지를 미워하시며 참으로 7가지가 그분께 가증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어보십시오. 곧 교만한 눈빛. 내가 너보다 나아. 이 한참 아래 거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눈빛 자체가 교만해요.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알아듣지를 못하냐. 참 답답하네. 이게 교만한 거 아니에요? 이 교만한 사람들의 행동 등에 뒤에 나와 있어요. 거짓된 혀. 왜 거짓말 하잖아요, 여러분. 무시하니까 거짓말 하는 거예요. 무죄한 피를 흘리는 손, 업신 여기는 거예요. 인간 경시하는 거죠. 무죄한 피를 흘리는 손과 사악한 상상의 꾀를 꾸미는 마음, 이것까진 생각 못했지? 내가 너를 함정에 빠뜨릴 거야? 이게 뭡니까? 우월한 마음이잖아요.
신속히 해악으로 치닫는 발과 사기치기 위해서 해악으로 치닫는 거 아닙니까? 거짓들을 말하는 거짓 증인과 형제들 가운데 불화를 뿌리는 자 모두가 다 교만한 자, 동등함, 주님 앞에서 평등함, 이런 것을 모르는 자가 하는 행동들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우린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이 사랑장인 걸 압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오래 참으시죠? 어떤 일이 터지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진정해, <laughs> 진정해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스스로 욕이 다독거리지 않으세요? 참아야지. 괜찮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관대하잖아요. 만약 오래 참지 못하면 자살할걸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여러분한테 특별히 친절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한테도 오래 참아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네 자신과 같이라는 얘기는 한 몸으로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한 지체, 한 사람, 너 자신과 같이. 이 얘기예요, 여러분. 뭐 우리가 나 자신한테 뭐 오래 참지 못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나 자신한테, 우리 스스로에게 친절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 우리가 시기합니까? 내가 나를 시기해요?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웃에게도 시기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내가 나 자신한테 자랑합니까? 대준아, 너 진짜 잘났어. 넌 최고야. 이런 식으로 내가 나 자신한테 자랑하는 사람 있어요? 이거 정신 나간 사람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진 거, 나 돈 많어? 그러면서 내가 나 자신한테 자랑합니까? 나 배운 거 많아? 그러면서 내가 스스로 자랑합니까? 아니잖아요. 얘기도 안 해요. 그냥 가만히 있지. 그런 것처럼 남한테도 그거 하지 말라고요. 다 주님께서 주신 거니까. 이게 이런 뜻으로 와닿아야 돼요, 여러분. 사랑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잖아요. 그 사랑이 뭐냐고요. 네가 너 자신을 스스로에게 자랑하지 않듯이 그 사람한테도 자랑하지 말고 우쭐대지 말아야 되는 거고, 오래 참아야 되는 거고, 친절해야 되는 거, 이것을 적어 놓으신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기를 자랑하지 아니하며, 우쭐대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동하지 아니하며, 자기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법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좋은 것은 몽땅 다 자기한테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해로운 것들을 자기한테 주지 않듯이 남한테도 해를 끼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네가 좋은 거 챙기듯이 왜 남한테는 안 좋은 거 줘? 남한테 해 끼치지 마. 그게 사랑이야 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제 주님의 뜻이 오늘 저도 설교하면서 더 많이 알게 된 것으로 인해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는 사랑의 사자도 제대로 모르고서 그냥 흉내를 내는지도 모릅니다. 일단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동등함을 깨닫고 회개하는 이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지 않고 주님, 강도 만난 자를 외면하고 업신여기고 그들의 인생을 판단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의 얼굴만 보고 그 사람의 인생을 판단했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그렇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의 마음과 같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주님, 개구리가 올챙이적 일을 생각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은혜 받은 자로서의 그러한 삶을 잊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그대로 생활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